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은혜를 받고 변화받는 그런 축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61장 말씀은 역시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제 나타오실 메시아의 사역이 얼마나 놀랍고 그 메시아의 사역이 어떠한 내용인가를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일어날 그 오실 메시아가 사역을 하면서 또 그 사역 가운데 그 복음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백성이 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위로해 주시고 또 지위를 높여 주시고 어떠한 역할을 부여해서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게 하실 것인가에 대한 분명하고 구체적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부분에는 정말 정말 그러하기 때문에 하나님으로 인해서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그분 앞에 감사하며 믿음으로 나가야 할 것이다. 이렇게 이제 고백으로 이 12절까지의 내용으로 끝을 맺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61장의 내용을 통해서 하나님이 보내주실 이제 오실 메시아가 어떤 일을 했던가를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신약 시대가 지나서 이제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이 어떤 사역을 했는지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알고 깨닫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약에 나타난 내용을 통해서 예수님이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주셨고 상처받은 자를 위로해 주셨고 또 예수님에게 오는 수많은 병자들을 예수님이 다 고쳐주셨습니다. 우리는 이 구약을 이사야서 61장을 보면서 또 신약에 나타난 예수님의 사역을 보면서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그 예언과 앞으로 나타날 일들을 말씀하신 것이 그대로 성취되었고 그대로 이루어졌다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과 전능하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지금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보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내게 내리셨다. 예수님께서 사역을 하시기 전에 우리는 사복음서의 말씀을 통해서 먼저 성령 하나님이 예수님에게 충만하게 임하였고 그리고 기름을 부어주셨다. 그것은 그때 당시에 또 신약시대에 와서 왕이 될 때, 선지자로서의 사역을 감당할 때, 대제사장이 될 때 반드시 기름을 붓는 그런 일이, 그런 사역이 있어야 됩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왕으로, 제제사장으로, 그리고 선지자의 사역을 이 땅에 오셔서 아주 확실하게 완벽하게 100% 사역을 감당하시고 우리 죄를 위하여 고난당하시고 십자가를 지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셔서 40일 동안 함께 이 땅에 계시다가 승천하셔서 이제 다시 오실 재림의 그날을 준비하시면서 하나님과 함께 하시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이처럼 기름 받은 이 예수님의 이 사역을 우리가 좀 더 구체적으로 생각해 볼 때 주님은 이 땅에 오셔서 정말 소외당하고 또 마음이 상한 자, 늘 하나님을 사랑하지만 너무너무 애통하는 자, 이런 자들을 주님은 다 만나주셔서 치료해 주시고 회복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셨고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해 주셨습니다. 죄에 갇혀 있는 자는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하게 죄에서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고통 있는 자에게는 우리 주님 찾아가 주셔서 또 주님에게 나와서 의탁하고 간구하고 바라볼 때 주님은 그들을 만나 주셨고 치료해 주셨고 위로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의 때를 선포하셨고 그리고 장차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이라는 분명한 하나님의 공의를 선포하시는 이 예수님의 사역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또 슬퍼하는 자에게 죄를 뒤집어 쓴 그자들 그를 위로해 주시고 그 슬픔의 그 죄 대신에 화관을 씌워 주셨고 고통 가운데 기쁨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찬송, 근심이 변하여 찬송이 되게 만들어 주셨고 이런 사역을 하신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오늘 3절 하반절에 나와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그러니까 이런 큰 은혜를 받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구원받고 변화받은 백성들은 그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그런 사람으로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또 그렇게 살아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치료받고 은혜받고 변화받은 우리는 우리의 인생의 가장 큰 목적이 무엇이 되어야 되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믿음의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말, 우리의 행동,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이 이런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하나님이 이런 능력을 베풀어 주셨다는 것을 고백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런 믿음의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로 이미 구원받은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어떤 능력과 어떤 은혜로 이 커다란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드리고 구속의 사역을 감당했는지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그 큰 은혜를 우리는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은혜 가운데 믿음으로 지금 살아가고 있는 그 모습으로 살고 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그런 믿음의 삶 가운데 우리의 분명한 삶의 목적이 있어야 한다는 거지요. 그것은 바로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삶을 통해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이런 능력을 베풀어 주신다는 것들을 선한 믿음의 영향력으로 나타내어 그 하나님의 증인된 삶을 살아가는 그 믿음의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4절부터 나타나는 것은 이런 하나님의 백성이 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얼마나 많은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가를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황폐하였던 것을 쌓을 것이고 무너진 것을 다시 일으킬 것이고 황폐한 성 대대로 무너져 있던 것들을 중수할 것이다. 회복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 신약시대에 와서 예수님을 통해서 그 복음을 듣고 놀라운 영적인 부흥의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사역을 할 때 그 복음을 듣고 또 오순절 성령 임재의 사건이 일어난 후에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임하였습니까? 놀라운 복음의 증거가 역사가 일어나고 수많은 사람이 베드로의 한 번 설교로, 베드로의 설교로 증거로 3,000명, 5,000명이 회개하고 세례받고 구원받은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회복과 부흥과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것이다. 지금 이 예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 시대에 70년이 지난 다음에 바벨론 포로에서 구원시켜 주셨고 황폐했던 그 땅을 회복시켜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제 메시아를 보내주셔서 메말랐고 상처받고 힘들었던 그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회복시켜 주시고 놀라운 구원의 은총을 베풀어 주셔서 정말 하나님의 크신 은혜 가운데 회복과 성장과 영적 부흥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겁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은혜는 너무너무 놀랍고 끝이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회복되어지고 우리가 부흥되는 것은 우리의 힘이 아니요, 우리의 능력이 아니요, 우리의 방법이 아니요, 우리의 생각이 아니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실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감동을 주실 때, 그럴 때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됨을 우리는 분명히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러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그리고 철저하게 우리 속에 있는 죄의 문제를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회개하고 오직 하나님 앞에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바라보고 나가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왔던 것처럼 이 백성들이 모든 것을 감싸 주시고 싸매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믿음으로 나오고 오직 하나님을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살아갈 때 이런 놀라운 역사가 더 확실하게 나타나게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10절에 보면 여호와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하나님으로 인해서 크게 기뻐하고 즐거워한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는 하면서 설명하기를 그가 구원의 옷을 내게 입히시며 공의의 겉옷을 내게 더하심이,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온전한 100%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졌다는 것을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또한 하나님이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이 땅에 빛으로 소금의 맛을 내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는 겁니다. 그 은혜를 받은 우리들이 그 은혜를 따라서 기뻐하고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만 생각하면 너무너무 기쁘고 너무너무 감사하고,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베풀어 주셨던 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할 때마다 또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사랑을 생각할 때마다 우리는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감사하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음을 분명히 우리는 고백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진다는 것들을 우리는 분명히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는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은혜를 간절히 사모하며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오늘 61장에 나타났던 놀라운 성장과 부흥과 회복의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지금도 역사하시고 구원의 은총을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구원의 은혜가 무엇인가를 체험하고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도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온전히 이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을 기억하고 오늘 말씀처럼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우리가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은 돈을 많이 벌어서 즐거워하는 것이 아니고, 그리고 내가 모든 일이 착착착 잘 풀려져서 즐거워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택하여 주셨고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 주셨고 그리고 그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의의 옷을 입혀 주셨고 그리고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고 도와주시고 있다는 이 사실 하나가, 이 자체가 우리에게는 기쁨이 되고 즐거움이 되고 감사의 조건이 되는 줄 분명히 믿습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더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많은 주변의 사람들이 어떻게 우리를 부르겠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자이고 여호와의 제사장들이다. 그리고 너희들은 하나님의 봉사자이다. 이렇게 우리를 보고 인정하고 얘기하게 될 것이며 자손의 자손들은 여호와께 복받은 자손이라 인정하리라. 이런 말씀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우리 이렇게 감사하고 기쁨으로 믿음으로 살아갈 때 주변에 많은 영향을 믿음으로 살아가게 되면 우리 많은 사람들이 야, 너는 정말 하나님의 대제사장 같은 삶을 살고 있구나. 정말 정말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하고 수고하는 봉사자라고 인정을 하게 되는 줄 우리는 분명히 믿습니다. 그리고 내 후손들도 여호와께 복받은 자손이다. 이게 얼마나 얼마나 귀하고 얼마나 얼마나 놀라운 말씀인지 모릅니다. 주변의 사람들이 인정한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인정받고 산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인정해 주신다는 것은 이것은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축복이고 은혜임을 우리는 분명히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 하나님 앞에 인정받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인정받는 그날을 소망하면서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고 나아가는 그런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행하신 놀라운 사건과 일하신 일과 그리고 메시아를 보내주셔서 완전히 회복해 주시고 구원의 은총을 베풀어 주신다는 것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 가장 그렇게 선포한 것은 너희들도 깨닫고 돌아오고 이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을 꼭 붙잡고 의지하고 나아가는 삶을 살아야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61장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행하실 놀라운 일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성취된 것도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었습니다. 그 놀라운 구원의 은혜의 성취의 역사가 오늘 우리 각자에게도 일어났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구원받은 사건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은혜의 사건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회복과 부흥과 놀라운 축복의 삶을 베풀어 주신다는 것을 우리는 꼭 믿고 흔들리지 아니하고 이 하나님 한 분만으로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그것을 생각할 때마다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는 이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그런 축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61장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이 행하신 크고 놀라운 일들을 보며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메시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오게 하여 주셔서 놀라운 구원의 은총의 사역을 하게 하시는 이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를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땅에 메시아 되신 예수님께서 오셔서 병든 자, 마음이 상한 자, 고통받는 자를 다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치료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고 죄인 중에 죄인인 저희들을 택하여 주셔서 구원의 은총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와 권능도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기뻐해야 할 이유고 감사해야 할 이유고 믿음으로 살아가야 할 분명한 목적이 되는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베풀어 주신 은혜를 따라 기뻐하고 감사하고, 그리고 대제사장, 우리가 만민의 제사장의 그 마음을 가지고 또 하나님 앞에 축복받은 자의 심정 마음을 가지고 또 하나님 앞에 참으로 하나님의 봉사자의 그 모습이라는 것을 분명히 인식하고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며 나아가는 저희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온전히 하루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며 의탁합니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